아이고, 언론인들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나중에 또 식사 자리 제가 만들겠습니다. 예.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그 내년 지선 이제 말씀해 주셨고 목표로 이제 언급해 주셨는데 혹시 좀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네. 이번에 저희가 뭐 지지율 분석이나 또 투표소별 득표율 분석을 해보니까 결국에는 젊은 세대 중심으로 저희가 전략적으로 도전해볼 지역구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어, 어, 지방선거라고 하는 것은 기초의원부터 시작해서 저희 풀뿌리 조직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전략을 짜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신당의 선거 중에서 사실 총선 때도 제가 동탄 뛰느라 바빴고, 그리고 대선 때는 재선거다 보니까 제가 이제 후보로 뛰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제가 또 어, 선거를 어, 조력자 역할로 제가 치러낼 수 있는 기회가 또 지방선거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완벽한 기획으로 또 승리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이번에 영남 지역에서 득표율이 두 자릿수를 못 했는데 좀 그런 구체적인 패배 요인 같은 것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아무래도 저희가 분석하기에는 뭐 막판에 사표 심리론을 굉장히 국민의힘에서 세게 걸었다라는 인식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뭐 제 준스톡 앱 거기서도 저희가 실시간으로 계속 조사를 해봤는데 주변에서 사표 방지론의 얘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저는 지방선거는 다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방선거에서는 많은 유권자들이 지역의 일꾼을 뽑고 또 그리고 정책적인 어떤 어, 이해관계를 따져서 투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그래서 선거 이틀 앞두고 얘기했던 것처럼 김문수 후보 측에서 어떤 지표에서도 이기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사표 방지론을 통해 가지고 어, 한 이, 삼 퍼센트 정도의 지지율을 빼가려고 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또 있으실까요?
네.
기존에 진행하시던 학식먹자 프로그램 계속 진행하실 예정이신가요?
예, 학식목자 프로그램은 어, 저희가 굉장히 호응이 좋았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걸 전환해가지고 대학교별 어, 대학생위원회 조직으로 저희가 조직하려고 바로 어제부터 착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는 어, 정말 세대 기반 정당이라고 하는 것이 어, 굉장히 어려운 시도입니다. 왜냐하면 차라리 지역별로 지지층이 몰려있는 것이 소선거구제에선 당선자를 내기 쉬운 그런 구조인데, 어, 하지만 저희가 또 전국 정당화한 데 있어가지고는 이렇게 조금씩 아래로부터 차오르는 지지율을 가져가는 것도 해볼만 하다. 저희가 사실 이번에 지역을 가리지 않고 고른 득표율을 얻었거든요. 수도권 지역에 조금 높은 득표율이 있고 지방은 고르게 득표율을 얻었는데, 저는 세대 기반 정당의 어떤 시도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오늘 홍, 홍준표 전 시장이 유월 달에 돌아온다고 했는데 국힘은 안 간다고 해서 혹시 뭐 후보, 어, 얘기한 게 있는지 개혁신당에 좀 접촉한 게 있는지.
아, 홍준표 시장님이 어떤 생-, 구상을 가지고 있는지는 대충은 그때 가시기 전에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말로 옮기기는 어렵고, 하지만 홍준표, 어, 시장님이 후배들을 위해서 또, 어, 여러 가지, 어, 결국에는 그분도, 어, 정치에 있어서, 어, 도전의 어쨌든 성격상으로는 마지막 도전이라 생각하고 어떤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지 않으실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또.
어, 이제 다시 의원직으로 돌아가시게 되는데 이제 소수 야당으로서 어떤 역할을 좀 해주실 건지.
아, 우선은 저희 개혁신당 내 체제 정비, 그리고 또 동탄 지역구 현안들에 대해 가지고 또 제가 한 몇 달간 놓치고 있었던 것들을 파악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동탄의 국회의원으로서 또 열심히 해야 될 부분이 있겠고요. 어, 우선 정치권에서, 어, 여야 충돌이 격화되겠지만은, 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신정부가 출범했을 때는 관례상, 어, 어느 정도 신정부가 추진한 일에 대해 가지고, 어, 좀 어느 정도는 지지를 보내주는 것이 맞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정부 입장에서도, 어, 의석을 많이 갖고 있는, 어, 여당이기 때문에, 어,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선거법이나 아니면 사법체계나, 어, 국회법이나 이런 게임의 룰에 관한 부분을 변경할 때는, 어, 여야 합의를 통해 추진하는 것이 옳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법체계에 대한 무리한 변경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개혁신당이 할 말을 하겠다, 이런 약속을 드립니다.
개혁신당이 그 독자적인 정치 세력으로서 좀 존재감을 유지해 나가는 게 당장 숙제일 것 같은데, 좀 야당으로서 국민의힘과 좀 차별화하는 부분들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실 생각이신지.
어, 저는 국민의힘은 이번 대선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 이전 투구 양상이 얼마나, 어, 심하게 벌어지는지, 윤석열 대통령이 있을 때는 굴-, 굴종적이었고 윤석열 대통령이 없을 때는 사실 이해가 안 가는, 어, 단일화 무세라든지 이런 것들 좀 이해가 안 되는 모습 많이 보였습니다. 근데 지금, 어, 선거에 지고 나서도 지도부가 퇴진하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차기 지도체제에 대한 고민을 하는 과정 속에서, 어, 많은 이전 투구가 이미 일어나고 있고 또 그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정치 집단이라는 게 항상 조용할 수는 없는 것이겠지만, 어, 저런, 어, 좀 퇴행적인 모습 보이는 것에 대해서는 유권자들이 좀 판단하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 이십 대, 삼십 대 남자, 남성에서는 이제 높은 지지율을 얻긴 했는데 아무래도 다른 세대에서는 좀 지지율이 생각보다 라든지 국회에 나오지 않아가지고 확장성 문제가 계속 나오는데 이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어떻게?
저는 뭐 관성도 있겠지만은 저희가 이번 선거를 통해서, 어, 결국에는 제한적인 접근을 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아무래도 급하게 치러진 선거이기도 했고 또 선거 기간이 절대적으로 짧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삼 당의 후보가 선출되는 과정이 늦었고 후보가 선출된 다음에도 국민의힘이 때 아닌 무슨 한덕수 단일화 파동을 일으키면서 실제 선거 기간이 삼 주로 딱 제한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거든요. 저는 그 과정 중에서 저희가, 어, 많은 유권자들에게 접근하기 어려운 그런 한계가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조직 면에서 저희가, 어, 뒤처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공약이나 이런 것들을 능동적으로 접근하는 온라인을 중심으로 한 젊은 세대와 또 오프라인에서의 구전이나 이런 것을 중심으로 하는, 어, 기성세대 간에 저희가 접근법의 차이가 좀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도 저희가 당원 배가운동 등을 통해 가지고 어느 세대도 놓치지 않고 체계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호남에도 많이 이제 공을 들이셨는데 앞으로는 좀 호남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해나가실?
뭐 호남 지역의 지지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어떤 선거에서 특정한 지지를 얻기보다는, 어, 제 스스로 정치해 나가면서 꾸준히 그 길을 이어가겠다는 그 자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남 지역에서도, 어, 특히 광주에서도 조선대나 아니면 전남대 중심으로 해서 그 젊은 세대가 많이 위치한, 어, 그런 투표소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상당한 지지를 얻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개혁신당은, 어, 계엄에도, 어, 떳떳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 이재명 후보의 포퓰리즘적인 정책에도 떳떳한 정당이기 때문에 결국 이재명 후보, 이재명 정부가, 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보이는 한계점들이 있어가지고 또 유권자들이 역시 개혁신당이 옳았구나라고 생각하실 지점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전당대회 어떻게 좀 계획이 나왔습니까? 지금 앞으로
어, 뭐 그거야 지도부가 판단할 사안이지만요. 어, 전당대회가 저희가 지난 총선 이후에도 원내중당 중에 가장 빠르게 정비를 마친 것처럼 이번에도 빠른 시점에 저희가 정비를 마쳐야 된다는 공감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추진하겠습니다.
당대표 뭐 이렇게 출마를.
<laughs> 지방선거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제가 만약에 책임을 져야 한다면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어, 당원들께서 어떤 판단을 하시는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번 선거에서 아쉬운 점으로 그 삼자 토론의 발언이 꼽히기도 했는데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그런 발언은 하실 건지.
음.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그때 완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어, 불쾌감을 느끼실 분들이 있는지는 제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돌아간다면 그렇게 하지 않겠죠. 이것을 알고 간다면은. 근데 뭐 당연히 후보의 검증 차원에서 나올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생각하고요. 앞으로 그런 표현할 때 조금 더, 어, 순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진짜.